예, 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제가요, 에베소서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연구하면서요, 한 가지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지금까지 왜 이 복음을 몰랐을까? 아니, 그동안 내가 말씀을 보고 설교를 함에도 불구하고요, 이 에베소서의 말씀이 읽으면 읽을수록 한 절 한 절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새롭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제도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헵시바 저녁 기도를 통해서요, 제가 한 가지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여태까지 진짜 복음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여태까지 전했던 말씀은 정말 가벼운 것이었구나. 진짜 우리가 복음의 능력을 깨닫고 알게 되면 정말 우리의 삶이 바뀌지 않을 수가 없구나. 우리가 이번 주 에베소서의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의 택하심을 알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게 되고, 이것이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우리는 이 복음의 능력으로 세상 가운데서 얼마든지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무엇보다 우리가 어제 함께 나눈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죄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사한다는 것은요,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요, 죄라는 것은 심판이에요. 정죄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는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십자가의 은혜로 이런 심판을 받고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에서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서 삼아주셨다는 거예요. 오늘날의 대부분의 나라들이 이제는 노예제도가 거의 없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신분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렇게 감이 안 올 수 있지만, 이 초대교회를 보게 되면, 고대 시대를 보게 되면 철저하게 주인과 종의 신분이 분명했어요. 종은요, 그의 자식에까지 그것을 대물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 자식까지 주인의 소유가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러한 죄의 종이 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유케 된 자녀로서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시험을 받게 될까요? 왜 어려움을 받게 될까요?
구약시대에 죄를 짓고 회개를 하게 될 때에 머리에 죄를 뒤집어 쓰는 장면이 나옵니다. 먼지를 뒤집어 쓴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내 안에 도저히 깨끗하게 할 수 없는 이 죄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깨끗하게 된 것은요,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원죄, 죽을 수밖에 없는 아담으로부터 내려온 그 원죄에서 자유케 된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육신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죄에 노출될 수밖에 없죠. 여러분, 천로역정을 보게 되면요, 이 크리스찬이 십자가 앞에 도달했었을 때 그의 무거운 짐이 벗겨집니다. 이 무거운 짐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원죄라는 거예요. 그런데 크리스찬이 그 무거운 짐을 벗겨진 다음에 천사들을 통해서 옷을 입고 말씀을 받고 천성을 향해서 달려가는데, 멸망의 도시에서 십자가까지 온 여정보다요, 십자가부터 천성으로 가는 그 길이요, 더 험난하고 더 어려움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바로 칭의에서 성화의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구원함을 받아요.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칭의입니다. 하지만 구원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그날까지 주님의 뜻을 이뤄가면서 믿음의 열매를 맺는 그런 단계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 단계가 바로 성화의 단계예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진정한 비결들을 바로 이 성화의 단계에서 배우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런 험난한 여정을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님이세요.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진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신령한 복에 대해서 바울은 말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성령의 인치심이에요. 오늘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요, 성령의 인치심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인친다는 말은요, 도장을 찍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고대 시대에서는 이러한 인장도장을 찍어서 자기의 소유물을 확인한다거나 상거래를 하는 경우에 물건에 대한 잔금을 치르게 되는 그런 거래에 대한 확증을 의미할 때 이러한 도장을 찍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도장 문화였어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가 도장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면 되게 부러웠어요. 그 빨간색 인주에다가 도장을 딱 찍어가지고 딱 찍으면요, 왠지 모르게 그것이 멋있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그런 도장 문화가 거의 사라졌죠. 이제는 사인이라든가 아니면 비밀번호, 패스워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는 우리가 어떠한 약속을 하고 계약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성령의 인치심이라는 것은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이것은 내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속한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령님이 나를 다스린다는 거예요. 나를 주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유로서, 하나님의 기업으로서 나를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아무리 뛰고 난다 할지라도요, 앞날을 예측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성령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앞날을 미리 아시고 우리의 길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때로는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또 그분의 뜻을 따라서 사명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는 믿음도 주시고 힘과 능력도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14절의 말씀 보게 되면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기업으로서의 보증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렇게 우리가 성령의 인치심을 받게 되는 그런 과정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우리가 한번 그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울의 성령의 인치심은요, 오늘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듣고 시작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의 인치심이라는 것은요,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시작되어집니다. 구원은 인간의 선행이나 의지나 노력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구원이 하나님의 선물인 까닭에 우리 인간이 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성령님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지 내가 원한다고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성령의 인치심이 어떻게 온다고요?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없는 곳에는요, 구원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구원받은 사람들을 가만히 보게 되면요, 그들은 예수님만 생각합니다. 예수님만 말해요. 예수님만 증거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다는 증거는요, 우리가 예수님께 집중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다는 것을 확인하려면 내 삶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가, 이것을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그러면은 답이 나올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령의 인치심은요, 진리의 말씀 안에서 진리의 말씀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진리의 말씀이라는 것은요, 바로 구원의 복음을 의미하죠. 구원은 진리의 말씀을 듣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되면 네 가지의 단어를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듣고, 믿고, 인치어지고, 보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은요, 처음에는요, 듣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읽고 하는 가운데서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믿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믿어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인쳐주시고, 그 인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기업의 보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는 어떤 일을 하는지 아십니까? 아주 간단해요. 마귀는요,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합니다. 어떻게든 듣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졸게 만들다거나 아니면 바쁘게 만들고 몸을 피곤하게 만들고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온갖 방법을 써서 마귀는 우리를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는요, 우리에게 진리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방법이 상당히 다양합니다. 나쁜 방법만 쓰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교묘하게 우리를 미혹하는 방법을 쓰기도 합니다.
합리적인 것처럼, 이성적인 것처럼, 그리고 그럴듯한 것처럼 우리의 신앙을 파괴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에 빠지게 되면 처음에는 우리가 잘 모르게 돼요. 그런데요, 이러한 것들을 빠지게 되면요, 우리는 점점 갈수록 신앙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를 인쳐주시면요, 이러한 것들 가운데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성령의 인치심에는요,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요, 권위인 것입니다. 왕의 도장에 권위가 있듯이 계약서를 쓸 때나 아니면 결제할 때 반드시 도장을 찍듯이 이것이 확실하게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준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겠다는 이 인치심이 누가 해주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거예요. 절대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귀가 우리를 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이 말씀처럼요, 세상에 그 무엇도 우리를 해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다. 불이 너를 사르지 못할 것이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인쳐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인생 가운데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요, 우리가 뒤로 넘어지지 않는 것은요, 앞으로 고꾸라뜨려더라도 뒤로 넘어지지 않는 것은요, 우리가 딛고 일어설 수 있는 힘을 누가 주셔요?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끝까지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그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우리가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물이 되었다는 거예요. 말이나 소의 엉덩이에는 주인의 낙인을 찍습니다. 종들도 주인의 낙인을 찍죠. 그러니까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에 대한 도장을 찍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선한 목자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은요, 99마리 양이 있다 할지라도 한 마리가 나가게 되면요, 그 양을 찾아 떠나는 것이 바로 선한 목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팔레스타인에서 목자를 뽑을 때 웃통을 벗게 한다는 거예요. 웃통을 벗게 되면 그 온몸에 상처가 있는 목자들이 있다고 합니다. 주인은요, 그 목자를 뽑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의 양을 지키기 위해서, 주인의 양을 지키기 위해서 그만큼 열심히 목자로서의 사명을 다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주님은 어떤 주님이십니까? 우리를 십자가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까지 물과 피를 다 쏟으신 분이 우리 주님 아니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된 것은요, 정말로 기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요, 정말로 기쁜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 변함없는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충만하게 내려주신다는 거, 이러한 하나님의 특권이 우리에게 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안전을 보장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같은 경우에는 편지를 보낼 때 그 편지가 전달되는 과정 가운데서 손실되지 않도록 이 촛농 같은 것들을 떨어뜨려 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도장을 찍는 그러한 문화가 있었죠. 이것과 마찬가지로요, 우리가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았다는 것은 우리의 안전을 보장해 주는 거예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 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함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이러한 성령의 인치심이 우리에게 그러한 권위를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된 것에 대한 기쁨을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안전하게 거할 수 있는 참된 평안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우리가 성령의 인치심에 대해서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성화의 문제라는 거예요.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다고 해서 우리가 하루아침에 거룩하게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기도원에 많이 다닌다고 해서 그 사람이 거룩해지는가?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참 착각하기 쉬운 거예요. 여러분, 죄인은 죄인일 뿐이에요. 못된 성격은요, 하루아침에 바뀌어지지가 않습니다. 성화도 마찬가지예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랜 세월을 걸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품을 하나하나씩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인치심과 성화를 우리가 바로 연결하면 또다시 우리는 좌절을 겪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거룩하거나 완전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부족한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서로 조금씩 보완해가면서 보충하면서 그리스도의 의를 이루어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은사나 열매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가 은사나 열매나 이런 것들보다 우리가 인생 가운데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가운데서 반드시 경험해야 될 사건이 바로 성령의 인치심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확신을 주는 이 성령의 도장, 성령의 인치심을 우리가 반드시 받아야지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정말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는가? 한번 자기 자신을 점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그러한 것에 대한 확신이 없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확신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인치심을 내가 받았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어떻게 온다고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가운데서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라는 기업의 보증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성령의 인치심을 받을 수만 있다고 한다면 정말 저와 여러분의 삶은요, 정말 날마다 놀랍고 기막힌 삶을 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가요, 바로 그러한 것을 꿈꾸면서 나가는 거예요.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이러한 기막힌 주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의 삶이 이러한 성령의 인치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날마다 기막힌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